우리 정의사도 좀 신원장님한테 좀 이거 저기 좀 배워요. 예?
알겠습니다. 시도는 몇 번 해봤는데, 내가 둔해서 그러는지.
그게 아닌데. <laughs> 얼굴 할 때도 아까처럼 두피는 기본으로 해줘요.
네.
아까처럼.
두피를 먼저 하고.
네, 두피는 기본으로 해주고, 그리고 핸들링은 들어갔다 칠게요, 원장님.
네. 음, 원래, 음,
핸들링 하는데 핸들링 시간을 조금 줄여요. 저걸로 괄사로 해줄 때는, 예, 퀀텀으로 해줄 때는 핸들링 시간을 조금 줄이고, 그리고 퀀텀을 넣어줘요.
음, 음. 그러니까 핸들링을 다 하고 나서 괄사를 하면, 아니, 씨알마스터라면 오히려 시간이 좀 기니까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쵸. 그렇죠.
아,
그리고 저걸로만 해도 효과는 있는데 손님들이 핸들링 안 들어가면 싫어하잖아요.
음.
안 받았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어느 원장님은 제가 봤는데 핸들링을 안 하시고 이거로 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해줘도 돼요.
근데 아주 반쪽에 확 탁 차이가 지더라고요.
그냥 핸들링 조금 하고, 예, 핸들링 조금 하고 해줘도 차이는 나요.
그래도 되죠? 음, 네. 맞아. 저번에 우리 저 김 과장 했을 때 차이 확 났었어. 걔 너무 놀래더라. 지 얼굴 보더니 막 놀래.
그쵸.
<laughs> 신기해, 신기해.
그래서
그러면서.
이거 그리고 베이스로도 깔아주고 마무리할 때도 이걸로 해줘요.
음, 네.
<laughs> 많이 써야 되죠.
세럼이요? 이 세럼 효과가 확실히 원장님들한테 반응이 되게 좋아요.
세럼은.
좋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하시네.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원장님.
지금 저쪽
<laughs> 이렇게 자국 낸 거 보면은 안타까워요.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laughs>
네. 이걸로도 잘 떨어져요.
CR이면 이제 돼. <laughs> 씨알마스터면. 그러니까 씨알마스터를 원장님들이 고객도 고객이지만 본인의 질병을 고쳤다는 얘기를 참 많이 들어요.
맞아요.
아프세요?
없어?
여기가 아프죠? 지금 여기부터 딱 뭉쳐있는데.
그게 왜 그런 거예요? 거기는
어혈이 뭉쳤다 그러?
그냥 어혈.
응, 지금 여기가 이게 이렇게 여기하고 좀 틀린 게 느낌, 원장님 그죠?
음,
느낌이 틀린 게 여기는 이렇게 좀 안에 뭐가 깔려 있는 것 같은 느낌, 그죠? 여긴 떨어져 있고.
음, 음,
그래서 이 근막이 딱 달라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근데 자꾸 흔들면은 걔도 떨어져요. 이제 조금 느낌 떨어진 느낌 들죠?
이렇게.
전에 우리 그 송파에서 같이 모여서 나하고 같이 미팅했던 분들, 어, 저 종종 만나보세요?
네. 네. <laughs> 만날 시간이 어딨어요.
아니, 오시라고 그래서 계속 그 저기 씨알마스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사용하는 방법들을 좀 같이 이렇게 의논하시고 좀 그래야 될 필요성이 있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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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뭐 그분들 스스로 잘 하시겠던데?
<laughs> 예.
그래요?
맞아요. 예.
예, 보니까는 뭐 다들 그 저기 뭐야,
한번 방문해야 되겠다 싶었거든요, 저는.
진짜 근데 걔네들은
예.
경력들이 있으셔가지고,
예. 그 장임 씨 좀 뚱뚱한 그
음.
네.
네네네. 젊으신 분.
친구만 아마 잘 제대로 못 쓸 거예요.
음, 길동에 사시는 분.
그리고 그 두 분은
그분이 길동이에요. 네.
그분만 잘 못 쓸 거고 아마 모르면 또 미나한테 가서 물어볼 거니까.
음. 음.
예.
근데 미나 씨는 주로 머리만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몸 쪽보다는.
걔가 몸을 많이 하는데 걔는 조금 가감하게 <laughs> 걔하고 우리하고 틀려.
아, 몸을 하시는구나.
걔는 관리가 아니고.
음, 음.
음.
진짜 의학, 대체 의학.
네, 그쪽으로 하세요.
음.
음, 미나.
어디 그 저기 그
침,
처음에 그 집 방문했을 때 그 원장님.
아, 그분.
그 원장. 응.
그러니까 거기는 조금 저기 좀 분야가 좀 우리하고 다른 것 같던데?
걔는 조금 우리하고 응. 예, 예. 그냥 이 관리가 아니고 걔는
예? 아니 무슨 뭐 저기 좀 치료 쪽으로 가던데?
맞아요. 그리고 스님들이 많이 오세요.
어.
그분이 우리 대표님께 너무 애쓰셨대. 이렇게 좋은 제품 만드시느라고 애썼다고 막 그러시는데, 아우, 너무 감사하다는.
말도 참 잘해. 예쁘게 잘해.
예쁘게 하죠.
<laughs>
예.
아, 정말 애쓰셨어요.
음.
아, 너무 제품 좋아요. 막 이러시면서 진짜 말 예쁘게 하셔.
그게 소개해준 언니한테는 고맙다고 안 하던데.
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래. 어. 근데 그날 하여튼에 세 분이 다 진지하게 잘 들으시고,
예.
막 기록도 하시고
예,
음.
필기 하시면서 정말
음,
거기는 이제 공부하는 습관이 돼서 그래요.
진지하게.
음,
아이고, 걔네들이.
음,
아, 그래, 미나는 안 했구나. 미나는 이제 다른 쪽으로 해서 몇 천만 원 들여서 공부한 애고, 치료 쪽으로 하려고. 그리고 걔는 간호사 자격증도 있어서 침 놓고 그래도 괜찮으니까.
음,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빼주고, 여기 보면 많이 풀어졌어, 원장님. 아까 안에 걸렸던 거, 그죠?
이렇게 원장님은 별로 대답을 잘 안 하셔. <laughs> 그죠? <laughs> 조용하셔.
아, 워낙 진지하셔서 그러셔.
<laughs> 조용하게 몸으로 느끼고
<laughs> 어, 어,
아니, 본인은
계셔, 지금.
음, 음,
느껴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만져서 알 정도면 본인은 더 잘 느낄 거든.
같이 느끼니까.
네.
그렇지.
맞아요.
우리 정의사가 아직 거기에 대해서는 좀 못 따라가는구나.
아휴, 난 내가 이거 공부할 수 있을까? 나는 영업만 할래요. <laughs> 그래서
그 영업이 더 힘들어요. 영업이 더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영업하다 보면 원장님들한테 막혀.
근데 우리 이제 정의사는 이제 장점이 열정이 많아.
맞아요.
근데 저기 여담으로 우리 씨알마스터 하기 전에는 정말 에너지가 없었어요.
많이 막혀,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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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말 너무너무 에너지가 없어서 아주 고민이었어. 근데 저희 씨알마스터 관리받고 에너지가 정말 좋아졌어. 그래요, 안 그래요?
아, 그러죠. 제가 진짜 대표님께 항상 감사드려요.
응? 내가 옆에서 봐도 그냥 확연하게 느끼는데.
내가 이거 아니었으면 과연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싶어.
잘 살고 계시죠?
아, 아니,
<laughs>
<laughs> 가는 세월 같이 가고 있죠.
제가요. 아니에요. 제가요. 일하다 말고 화장실에 가서 눈 감고 쉬고 수시로 화장실 가는 척하고 죄송합니다.
음.
이런 <laughs> 말씀 드려서.
근데
왜요? 그 인생인데.
네, 그래서 제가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 그런 게 없어졌어요.
아니 근데 이 보통 그냥 힘이 없었던 게 아니라 너무 피로감을 많이 느끼더라고. 예, 근데 저희 괄사를 가지고서 이제 그 경험을 통해 가지고서 효과를 보니까 그 다음 서부터는 이제 뭐 아예 자동이야.
그래서 내가 열정이 생기면서 원장님들에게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제가 체험하지 못한 건 말을 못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가 원장님들 만나면서 정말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이 씨알마스터의 장점만 부각시켜도 원장님이 오라 그래요. 네. 그럼 와서 한번 더 들어봅시다.
예.
어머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안 들어. 이게 영업이 힘이 안 들어요.
근데 그게 적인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어, 음,
이게 그 이사님이 하신 노력이나 아마 그게 전달된 사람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아부는 아니에요.
네, 네.
<laughs> 아부는 아닌데 운이 있는 사람들.
아, 네.
저는 얘 보고 진짜 운이 좋았다고, 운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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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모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복이 있기 때문에 이사님 오시라고 한 거고, 그래서 만난 거고.
맞아. 참 내가 안타까운 게 뭐가 있냐면 어떤 분들은 아, 우리 괄사 필요 없어요. 우리 기계 많아요. 됐어요. 다 끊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안타까워서 그분들에게 다시 전화해요, 내가.
그럼요.
그래서 오늘 오시겠다고 하면 오렌지 피부샵도 사실은 그분 중에 한 분이에요.
예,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 그 정의사가 이제 체험을 통해서 확신감을 갖게 되니까 그러는 거야.
또 가빈도 그렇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아, 그래서 전화를 또 드리고 또 드리고 카스도 들어가서 내가 글도 남기고 하니까 어떤 분은 그래서 여기 오시겠다고 한 분들이 몇 분이 계셔요.
에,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분들은 이걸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그분들이 대부분 다 똑같아요. 좋다고 말하지만 써보면 다 똑같아. 이 소리를 다 하세요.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기계마다 틀린데 그걸 내 거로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음,
이제 원장님들의 문제가 뭐냐면 기계는 정말 많이 사요.
음,
아까 이제 원장님도 우리 가게 와서 기계 없죠 그러더니 웃으시더라고.
<laughs> 음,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내 거로 만들면은 솔직히 다른 기계가 필요 없거든.
음,
그 원리가 다 거기서 거기니까.
음.
근데 나한테 맞는 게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저쪽에 그 의왕 쪽인가 그쪽 원장님도 기계를 다 팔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분도 다 팔았다 그러고 그게 그거죠 그랬는데 얼마 전에 오셨던 분 오늘 오시기로 했는데 그분도 손님 때문에 못 오신대.
예.
그분도 기계가 많으세요. 샵도 원책도 크고. 근데 씨알마스터를 가지고 그분 하신 말씀이 이거는요 받아보고 안 살 수가 없겠던데요. 이건 받으면 다 사게끔 되어 있대 그분이. 그래서 아 이거에 대한 장점이 참 많긴 많구나라는 거.
거울 보여드리면 이쪽 얼굴이 되게 매끄럽게 돼.
네, 여기 네, 이렇게 들어갔어요. 피부톤이 맑아지셨나 보다.
맑아지고 요 폭도 줄고.
네. 네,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시고.
원장님이 보셔야지. 원장님.
앉아서 보시라니까요.
원장님 한번 직접 거울 통해서 한번 저기 원장님이 아이고.
앉으셔가지고 한번.